탄도미사일을 통해 알 수 있듯 로켓 기술은 미사일과 유사한 기술로 완성됩니다. 로켓에 탄두를 실으면 미사일, 인공위성을 싣고 우주를 향하면 우주 발사체가 되죠. 로켓 기술이 미사일로부터 파생됐기 때문인데요. 국내 우주 발사체 기술은 지난해부터 규제가 풀린 고체연료 사용, 그리고 미사일 지침 해제와 맞물려 국가안보에 더 큰 힘이 되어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2013년 1월 30일 우리의 기술력으로 만든 발사체 나로호가 우주로 향했습니다. 1월 31일엔 나로호에 실려 궤도에 진입한 나로과학위성과 지상국의 교신이 이루어지며 나로호 발사 성공이 최종 확인됐죠. 발사체 개발에 착수한 지 꼬박 11년 만에 이루어낸 성과. 비록 러시아의 기술력을 빌려 발사체를 완성했지만 나로호의 성공은 100% 우리 기술로 만든 한국형 발사체의 탄생을 예고했습니다. 그리고 나로호 발사 이후 8년이 지난 지금 순수 우리 기술력으로 만들어낸 발사체 누리호가 우주로 향하기 위해 발사대에 우뚝 섰습니다. 누리호는 다가올 10월 1.5톤급 실용위성을 궤도에 올리는 임무를 수행하게 될 텐데요. 이를 성공하면 우리는 우리가 원할 때 언제든 위성을 쏠 수 있는 기술을 확보하게 됩니다. 누리호는 미사일 지침 종료 이전에 독자적인 위성 발사 기술 확보를 위해 기획한 것으로 미사일 지침에 따라 액체 연료가 적용돼 있습니다. 연소 실험을 통해 그 기술력은 이미 증명됐죠. 하지만 이제 고체 연료 사용 제한이 풀린 만큼 누리호 고도화 작업 진행 시 고체 연료 개발의 가능성이 열렸습니다. 액체 연료는 주로 액화수소를 사용하는데 액체 연료와 산화제를 연소기에서 연소시킴으로써 발사체가 앞으로 나갈 수 있도록 합니다. 연료와 산화제 양을 제어하는 기술이 상당히 까다롭다 알려져 있죠. 고체 연료는 다이너마이트의 원료인 나이트로글리세린 등으로 만듭니다. 불을 붙이면 고체 연료의 안쪽 빈 공간부터 연소하고 이로부터 추력을 얻어 발사체를 움직이게 하는데요.
고체연료와 액체연료, 과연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 액체연료는 터보 펌프를 비롯해 연소기 배관 등으로 구성된 아주 예민한 추진기관이 필요한 반면 고체연료는 로켓의 구조가 단순해 기술 개발이 비교적 쉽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하지만 추진력 부분에 있어선 고체연료보다 액체연료가 더 우위를 보이죠. 제작비에서도 차이가 존재합니다. 액체연료와 비교해 고체연료가 상대적으로 저렴한데요. 최근엔 이 두 가지 연료의 특장점을 살려 함께 사용하는 경우가 늘고 있다고 합니다.
항운에서는 액체 기술은 아무래도 대형화하는 발사체 쪽 계속 이제 활용될 것 같고요. 이제 군 쪽에서 개발한 고체 기술은 소형 발사체 쪽으로 해서 아마 양쪽으로 좀 구분돼서 이제 발전돼 가지 않을까 그렇게 예상하고 있습니다. 고체로 하게 되면 발사체를 구성하게 되면 위성 발사 시에 고체는 추력 조절을 할 수 없는 단점이 있습니다. 액체 엔진은 추력 조절이 좀 자유로운 편이거든요. 그래서 다른 나라에서 보면 아랫단에는 고체를 쓰지만 최상단에는 액체를 많이 쓰고 있거든요. 이제 항운에서 이제 새로운 어떤 조그만 고성능의 액체 엔진을 만든 게 있으면 그거를 이제 고체 발사체 상단에 넣었을 때 좀 더 성능을 높일 수가 있고 정확도도 높일 수 있는 이제 그런 식의 도움을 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핫클립 재밌게 보셨나요?
대한민국 과학전문방송 YTN 사이언스 유익한 콘텐츠를 더 보고 싶으시다면
여기를 누르시고요.
또 구독도 부탁드려요.